안녕하세요, 김상드입니다. 올 겨울 로스트아크 뉴비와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 현재 메타에서 주목받고 있는 본캐급 딜러 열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추천은 천칠백부터 세팅이 가능한 아크그리드 올 유무를 기준으로 했지만 뉴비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아크그리드 세팅 전후의 특징까지 함께 설명해 드릴 거예요. 또 이벤트가 시작하는 십이월 십일에는 밸런스 패치가 있습니다. 밸런스 패치로 인해서 추천 직업군에서 벗어나거나 다른 직업이 추천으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제가 고정 댓글을 달아둘게요. 소개해드린 순서가 순위는 아니니 마음에 드는 직업을 골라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붕쭈 중수 디스트로이어. 붕쭈 디트는 헤드 사이클 기믹 딜러인데요. 스킬로 아덴을 채우고 중수를 켠 뒤 Z키와 스펠을 번갈아 누르며 딜을 넣는 리듬 게임형 직업입니다. 해당 직업은 반드시 아크그리드가 필요한데요. 그 전에는 분망이라 불리는 다른 세팅으로 플레이하세요. 붕쭈디트는 기믹 수행 능력이 최상이고 체방이 높습니다. 딜하는 동안 자체 쉴드와 씨씨 면역도 있죠. 단점으로는 헤드 강요가 좀 있고 살짝 느립니다. 적의 머리를 사정없이 내리치고 싶다면 붕쭈디트 하세요. 두 번째, 고독한 기사 워로드. 고기 워로드는 헤드 기믹 딜러인데요. 아덴 게이지를 관리하며 버케, 차스 등 주력기 쿨이 돌았을 때 보스 머리에 확실하게 박아넣는 딜러입니다. 아크그리드 세팅 전에도 워로드라는 이름만으로 인식 최강, 가치가 높습니다. 압도적인 기믹 성능으로 취업이 굉장히 쉽고요. 순간 딜몰이가 좋습니다. 단점으로는 헤드 강요가 있는 편이고 아덴 게이지 관리 난이도가 높은 편이죠. 파티에서 기믹을 책임지고 확실한 한방을 좋아한다면 고기 워로드 하세요. 세 번째, 비기 버서커. 비기 버서커는 백 attack pure 딜러인데요. 아덴을 채워 폭주 상태로 변신 후 강력한 주력기를 짧은 시간에 몰아치는 딜러입니다. 아크그리드 전에는 주로 광기 각인 세팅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장점으론 딜 압축이 굉장히 좋고 아크그리드 세팅이 쉬운 편입니다. 그리고 대검 낭만이 있죠. 단점은 폭주 전에는 조금 느리고 백 어택을 어느 정도 쳐야 해요. 그래서 그런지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죠. 로아의 근본이자 대검 낭만을 놓칠 수 없다면 비기 버서커 하세요. 네 번째, 권왕 브레이커. 권왕 브커는 지속폭딜형 퓨어 딜러인데요. 아덴을 채워 권왕태세로 전환한 뒤 시원한 타격감과 함께 주력기를 사용하는 직업입니다. 아크그리드 전에는 성능이 안 좋은 편입니다. 아크그리드가 갖춰줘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옵니다. 권왕부커는 타격감이 매우 좋고요. 기믹 그리고 딜링 성능 모두 우수합니다. 단점으로는 이동기가 살짝 구려요. 아크그리드만 먹으면 우주를 부술 수 있다. 주먹 일 티어 권왕 브레이커 하세요. 다섯 번째는 질풍기상술사입니다. 질풍기상은 저점 높은 육각형 지속 딜러인데요. 빠르게 이동하며 스킬을 쿨마다 끊임없이 사용하는 딜러입니다. 아크그리드 전에는 그냥저냥 무난한 딜러예요. 질풍기상의 장점은 매우 쉬운 난이도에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이속으로 쾌적한 플레이도 가능하죠. 예전만큼 엄청 뛰어나진 않지만 치적과 공이속 시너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최고점 딜이 살짝 낮은 편이에요. 귀여운 외모에 쉽고 무난한 성능을 원한다면 질풍기상 하세요.
여섯 번째 직업은 고창 상급 소환사 서머너입니다. 고창술사라고 부를게요. 고창술사는 스킬 하나에 딜이 몰린 영수중 퓨어 딜러입니다. 고대의 창이라는 단 하나의 스킬을 쿨마다 정확하게 박아넣는 죽창 딜러죠. 소환사 아닙니다. 아크그리드는 필수입니다. 아크그리드가 다 맞춰져야 실제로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 전에는 교감 세팅으로 플레이하시길 권해요. 고창상서의 장점은 실전성이 매우 좋고 쾌적하며 한방 뽕맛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이펙트가 좀 많이 아쉽습니다. 느린 거 싫고 확실한 한방을 좋아하면 고창술사 서머너 하세요. 일곱 번째 직업은 광사부 금음 소울이터입니다. 광사부 소울은 족쇄 없는 지속형 퓨어 딜러인데요. 짤 스킬로 주력기를 강화해 쿨마다 강화된 사신 스킬을 때리는 낫 역해 딜러입니다. 해당 세팅도 아크그리드가 필수! 그 전에는 만월 세팅으로 플레이하시길 추천합니다. 광사부는 쉬운 난이도로 인해서 저점이 높고요. 기동성이 좋아요. 그러면서도 딜포텐 또한 굉장히 높죠. 단점으로는 짤 스킬을 쓰다가 맞으면 캔슬되기 쉽기 때문에 약간 간 보면서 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믹 수행력이 조금 안 좋은 편입니다. 쉽고 강력한 낫 역해로 자유롭게 몰아치고 싶다면 광사부 소울 하세요. 여덟 번째, 육 브루탈 포식자 슬레이어. 스킬 하나에 딜이 몰린 쿨 초기화 백 어택 퓨어 딜러입니다. 스킬 칸에 브루탈 임팩트라는 스킬을 여섯 개 받고 쿨 초기화를 활용해 이 스킬 하나만 반복 사용하는 딜러입니다. 아크그리드 필수! 그 전에는 준수한 지속 딜러의 역할을 하는 클래식 포식자 슬레이어를 추천합니다. 육브루탈 포식자는 정말 쉽습니다. 스킬 하나만 반복으로 사용하면 되고 거기다 굉장히 강하죠. 단점으로는 쿨 초기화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운에 따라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단조로워서 지루할 수도 있어요. 단순함과 강력함, 그리고 가슴 큰 대검 역해를 원한다면 육브루탈 슬레 하세요. 아홉 번째, 무한각성 환각 환수사입니다. 무한각성 환각은 중원거리 사이클 지속 딜러인데요. 스킬을 다섯 개 쓰고 스택을 터트려 쿨감을 받고 다시 스킬 다섯 개를 쓰는 슈팅 마법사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아크그리드가 필수입니다. 그 전에는 야성 세팅을 추천합니다. 무한각성 환수사는 저점이 굉장히 높고요. 꽉 찬 육각형이죠. 쾌적하고 쿨감을 활용한 순간 기믹 수행력이 좋습니다. 단점으로는 최고점 딜이 살짝 낮은 편이에요. 스킬을 자주 굴리는 슈팅 법사를 좋아하면 무한각성 환수사 하세요. 열 번째 직업은 딜 발키리입니다. 폭딜형 퓨어 딜러인데요. 스킬을 열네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쓰면 아덴이 차고 그 뒤에 강력한 엑스칼리버 한 방을 꽂아 넣는 영수증 딜러입니다. 아크그리드 전후로 모두 성능이 준수해요. 장점으로는 남들 놀 때 아덴을 채울 수 있고 한방딜 영수증 뽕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이 커요. <laughs> 단점은 살짝 아쉬운 기믹 수행력 정도?
영수증 뽕맛을 느끼고 싶고 성녀 기사 컨셉을 좋아하는 사람은 딜 발키리 하세요. 열한 번째 직업 오이 스트라이커입니다. 오이스커는 백 어택 지속 딜러인데요. 짤 스킬로 아덴을 모아 주력기를 난사하는 딜러입니다. 오이스커는 기본적인 깡통 차력이 워낙 좋아서 아크그리드 전이 오히려 좋습니다. 아크그리드 세팅이 완료가 되면은 그러면 살짝 내려오는 느낌이죠. 장점으로는 기믹 수행력이 굉장히 좋고요. 쉬운 조작법, 그리고 국밥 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각성기가 전 직업 중에서 가장 멋있어요. 단점으로는 쉴 틈 없이 백에서 때려야 한다는 점이죠. 그리고 풍신초래라는 이 회오리 스킬을 자주 굴려야 돼서 생각보다 평딜이 멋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쉼없이 때리는 재미를 좋아하고 모두에게 호감이 되고 싶다면 호감 오이스커 하세요. 열두 번째, 갈증 리퍼. 갈증 리퍼는 백 어택 지속 딜러인데요. 살인귀라는 아덴을 켜고 짤 스킬로 주력기 쿨 타임을 줄이며 그러면서 주력기를 난사하는 스타일리시한 암살자입니다. 아크그리드 전에도 무난하고 좋은 편이죠. 장점으로는 이동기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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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빠르고 쾌적하고요. 그로 인해서 기믹 수행력이 굉장히 우수하죠. 현 시점 딜도 정말 좋고요. 단점으로는 체력과 방어력이 낮아서 안정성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 쉼없이 패는 거 좋아하고 스타일리시한 암살자 컨셉과 빠른 기동성을 좋아한다면 갈증 리퍼 하세요. 마지막으로 서포터 직업들의 한 줄 평도 좀 드릴게요. 로스트아크에는 네 가지 서포터가 있는데 저점이 낮지만 고점 플레이를 원한다면 바드 하세요. 기믹 수행 능력이 좋고 저점이 높은 걸 원한다면 홀라 하세요. 지속 딜러와의 조합이 좋고 귀여운 거 좋아하면 도화가 하세요. 그리고 가슴 큰 거 좋아하면 폭발키리 하세요. 농담 삼아 얘기하는 거지 폭발키리도 기동성이 굉장히 좋아서 성능이 준수합니다. 이상으로 올 겨울 로스트아크 직업 추천을 해봤고요. 십이월 십일 날 밸패가 되니까 고정 댓글 꼭 확인하셔서 변경된 점 확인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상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